오늘은 캐스팅볼을 장착했습니다. 지그 헤드는 일 그램 지그 헤드에, 요즘 수온이 저수온기라서 웜에 조금 반응이 조금은 덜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 버클리 sandworm, 예, 지렁이처럼 생긴 sandworm을 어, 사용을 하고요. 이렇게 고정을 시킨 이유는 지금 바다 상황이 멀리 캐스팅을 해야 되고 너울이 많이 치니까 고정을 안 시키고 유동으로 하면은 floating 메바볼 같은 캐스팅볼 같은 경우에는 물에 떠밀려 가지고 채비가 깔아앉지 않습니다. 큰 상층을 흘러갈 겁니다. 상층을. 그래서 채비를 또 고정을 시켰습니다. 지그 헤드 무게를 가지고 깔아앉히면서 floating 메바볼을 조금은 깔아앉히면서 지그 헤드 무게를 가지고 어, 지그 헤드 무게를 조정할 겁니다. 그리고 채비를 이렇게 고정을 시키면은, 캐스팅볼을 고정을 시키면은 올라타는 것도 좀 이렇게 채비가 올라타는 것도 덜하고, 캐스팅 고정이 되다 보니까 유동보다는 고정이 되다 보니까 캐스팅 비거리도 많이 놉니다. 예. 지금부터 낚시를 해볼 건데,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 조명을 켜면은 고기들이 많이 빠져버립니다. 밖을 멀리. 그래서 오늘 수심도 원쪽으로 일, 이 미터밖에 안 됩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수심이 일, 이 미터 정도 수심이 낮은 곳인데, 어, 앞에 저 멀리, 여 앞으로 멀리 몰이 좀 있는데 그 주위를 공략할 겁니다. 일단 캐스팅을 한번 해보고 <laughs> 휘웅 하고 날아간다. <laughs> 고기가 뭐 몰 옆으로 막 피가 있는 상황이 아니고 몰뿌리, 몰뿌리에 앞전 영상에도 섬상할 때 영상에도 몰뿌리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닥층에 있으니까 floating 캐스팅볼을 가지고 지그 헤드 무게를 조정할 적에 바로 감지를 않고 조금 초를 셌습니다. 한 십오 초 정도 세니까 조금 바닥에, 바닥을 달랑 말랑 하는 그런 느낌이 옵니다. 히트. 아야야, 그래, 여러 가면 안 돼. <laughs> 앞에 얘가 있어가지고 입질이 두두두두두 이리 들어온다. 자, 올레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오늘은 floating 캐스팅볼을 가지고 침강 속도를 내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준비물로는 찌스토퍼, 찌스토퍼, 그 다음에 당연히 캐스팅볼이 있어야 되겠지. Floating 캐스팅볼. 자, 이 방법은 너울이 많이 친다든지 어, 고기가 수면 말고 약간 수면 아래 있을 적에, 수면 아래에서 바닥층까지 있을 적에 쓰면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채비하는 법을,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합사줄에 찌스토퍼 고무를 끼우겠습니다. 눈이 안 보이어. <laughs> 두 개를 끼우고, 그 다음에 다음에 캐스팅볼을 끼울 건데, 이렇게 한 줄로도 새 제품 잘 들어갑니다. 쓰던 제품 잘 안 들어갈 경우에 합사를 이렇게 두 개 번을 해가지고 끼우면 합사줄이, 이걸 이야기하면 좀, 좀 빳빳해 가지고 잘 들어갈 겁니다. 끼우고, 그 다음에 또 찌스토퍼를, 찌스토퍼 고무를 여기 술도 안 문데 손이 떨리노. 자, 찌스토퍼 고무를 또 밑에도 두 개를 끼우고, 그 다음에 쇼크리더 목줄을 연결하겠습니다. 어, 그만 임의적으로 바로 한번 그만 오늘 임의적으로 간단하게 지금 다음에 목줄 매는 거는 다음에 보여 한 시연을 보여드릴게요. 간단하게 일단 목줄 쇼크리더를 정상적으로 묶었다 생각하시고, 오늘 이 채비 고정하는 것을 설명드리기 위한 방법이니까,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채비를 고정을 시킵니다. 이 스토퍼의 핀을 꽂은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꽂으면은, 아, 꽂으면은, 끼우면은, 끼우면은, 또 이상하게 끼우면은 채비가 이렇게 찌스토퍼 이게 밀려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 밀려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밑에 핀을 끼우신 다음에 위에 이렇게 합사줄을 한 두 번, 세, 서너 바퀴나 뭐 감아줍니다. 감아준 상태에서 핀을 끼우면은 밀려가지가 않습니다. 위에 핀은, 위에 핀은 굳이 위쪽으로는 잘 안 밀리니까 위에 핀은 그대로 꽂으시면 됩니다. 그대로 끼우시면 됩니다. <laughs> 아, 촌말이 좀 고쳐야 되네. 자, 이 방법은 제가 합사를 집게한 이유가 도래를 이용하면은 요 도래 부분에 합사가 많이 터집니다. 그래서 집게를 해가지고 집결 부분에 터지게끔, 어, 집결 부분에 어, 줄이 터져 나가게끔 해가지고 찌스토퍼가 있으니까 어, 캐스팅볼 손실률, 손실률이 좀 적습니다. 그리고 캐스팅볼을 고정을 했기 때문에 비거리가 많이 늡니다. 비거리가. 그리고 수심 조절을, 어, 침강속도 조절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는 장점하고, 하나의 단점은 채비 자체가 지게드라든지 캐스팅볼 무게가 있으니까 약간 무게감 때문에 쇼파이트 이물감이 조금 나는, 그것만 참조하시면 됩니다. 그것만 감안하시고 낚시하면 어, 비거리 많이 나와 침강속도 내 마음대로 조정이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뭐 너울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칠 경우에 또, 어, 캐스팅볼을 가지고, 어, 바닥층을 공략할 경우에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아주, 어, 고기 잡는 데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채비를 가지고 어제 낚시를 했습니다. 아마 낚시한 영상이 앞에 나올 겁니다. 어, 채비는, 낚시는 그렇습니다. 부지런한 사람이 고기 많이 잡습니다. 이 채비도 해보고 저 채비도 해보고 지게도 이것도 해보고 뭐 이것저것 부지런하게 하는 사람이 고기를 많이 잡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서 마치겠습니다.